대통령 만찬 메뉴에 라면이 올랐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나요? 이 라면의 정체는 바로 해외에서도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불닭볶음면입니다. 대통령의 공식 만찬 메뉴에 라면이 등장한 건 처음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직접 불닭볶음면을 시식해보며 나도 매운맛을 좋아하는데 불닭볶음면은 세계적인 음식이 됐다고 평가하기도 했죠. 오늘은 전 세계에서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는 불닭볶음면의 글로벌 신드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불닭볶음면은 한국에서도 자극적인 매운맛으로 꽤나 인지도가 있는 편인데요. 현재 해외에서는 품귀 현상까지 발생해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지경까지 왔다고 하죠. 대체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실감이 안 나신다고요. 불닭볶음면을 포함한 K푸드의 글로벌 인기는 날로 커지고 있는데요. 농림축산식품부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 5월 기준 K푸드의 수출 누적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6% 증가한 39억 6천만 달러, 한화로 약 5조 4,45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수출 증가의 주된 원인에는 특히 라면이 주된 원인이었던 것으로 나타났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불닭볶음면이 있습니다. 불닭볶음면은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삼양식품의 매출 상승을 이끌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해 삼양식품의 해외 매출은 전체 매출의 70%를 차지할 만큼 그 비중이 매우 컸습니다. 농심의 신라면도 해외 매출이 전체 매출의 60%를 차지했지만 불닭볶음면이 글로벌 시장에서 얼마나 큰 성과를 이루었는지 실감할 수 있죠. 삼양식품의 1분기 수출액을 보면 전체 라면 수출액 3,760억 원 중 불닭볶음면이 차지하는 비중이 2,860억 원으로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삼양식품의 주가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6월 초 삼양식품의 주가는 144.90%나 상승했으며 시가총액도 처음으로 4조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불닭볶음면의 인기가 삼양식품의 주가까지 끌어올린 셈이죠. 그렇다면 불닭볶음면이 이렇게 큰 인기를 끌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중심에는 유튜브와 소셜미디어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불닭볶음면이 처음 출시되었을 때 그 매운맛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먹기를 망설였지만 이 자극적인 매운맛이 점차 입소문을 타며 유튜브나 틱톡 같은 플랫폼에서 불닭볶음면을 먹는 불닭볶음면 챌린지가 유행하기 시작했죠. 불닭볶음면 챌린지는 사람들이 불닭볶음면을 먹으며 얼마나 매운지 그리고 매운맛을 이겨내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 올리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2022년에는 Bts 멤버 지민이 방송에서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먹는 장면이 화제가 되며 불닭볶음면의 인기가 더 확산되었고, 미국의 유명 여성 가수 카디비가 틱톡에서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먹는 영상을 올리며 그 인기는 정점을 찍었죠. 카디비의 영상은 한 달 만에 조회수 3,200만 회를 기록하며 불닭볶음면 품귀 현상까지 불러왔죠.
카디비는 영상을 통해 평소 한식을 좋아한다며 불닭볶음면을 구하기 위해 30분을 운전해서 사왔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불닭볶음면에 치즈와 우유를 넣어 직접 요리한 후 이 매운 라면을 먹으며 재미있는 제품이라고 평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320만 회 이상 조회되며 큰 화제를 모았고 그녀 덕분에 미국 내 불닭볶음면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불닭볶음면을 사랑하는 팬들이 늘어나면서 다양한 일화도 생겨났는데요. 얼마 전 미국에서 불닭볶음면의 팬인 소녀 아달린 소피아가 생일 선물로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받고 감동의 눈물을 흘린 영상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틱톡과 인스타그램에서 조회수 1억 회를 넘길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죠. 그 후 삼양식품은 아달린 소피아에게 감사의 뜻으로 까르보 불닭볶음면 1000개를 선물하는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 이벤트 영상 역시 1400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불닭볶음면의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이제 불닭볶음면은 단순한 한국 라면을 넘어 글로벌 푸드 아이콘이 되었죠. 미국의 뉴욕타임스는 불닭볶음면에 대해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손에 넣을 수 있길 행운을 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불닭볶음면의 인기를 집중 조명했으며 핑크색 포장의 매콤한 맛을 담은 이 라면은 미국 내 한국 식료품점뿐만 아니라 아마존, 월마트, 카스세이프웨이 등에서 판매되고 있지만 구하기 힘들다며 불닭볶음면 품귀 현상을 다루기도 했죠. 불닭볶음면은 이제 미국에서도 구하기 어려운 인기 아이템이 된 것이죠. 불닭볶음면의 글로벌 인기와 함께 재미있는 일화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덴마크에서 불닭볶음면이 일시적으로 리콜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덴마크 정부는 불닭볶음면에 포함된 캡사이신 함량이 높아 급성 중독 위험이 있다는 이유로 회수 조치를 내렸지만 이 조치는 오히려 불닭볶음면에 대한 관심을 더 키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회수 조치가 내려진 후 구글에서 불닭볶음면 검색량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덴마크는 물론 BBC와 워싱턴 포스트 등 외신도 앞다퉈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후 삼양식품은 덴마크 수의식품청의 불닭볶음면 캡사이신 양 측정법에 오류가 있었다며 반박 의견서를 제출하며 대응에 나섰고 국내 공인기관을 통해 캡사이신 양을 측정하여 전 세계 각국의 식품법을 준수하는 안전한 제품이라는 점을 적극 설명하였습니다.
그 결과 약 한 달 만에 덴마크 수의식품청은 리콜 조치를 내린 불닭볶음면 3종 중 2종에 대한 리콜 해제 결정을 내렸죠. 그 후 삼양식품은 덴마크에서 불닭 스파이시 페리 파티를 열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빨간색과 검은색으로 포인트를 준 여객선 외부에는 바이킹의 후예를 위해 불닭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웠습니다 등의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페리는 덴마크의 코펜하겐 운하를 3시간 동안 운행하며 불닭볶음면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등 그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불닭 스파이시 페리는 인플루언서와 소비자 120명을 태우고 운행되었으며 참가자를 모집했을 때 3,000명 이상의 신청이 접수될 정도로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불닭 스파이시 페리에서는 불닭볶음면을 활용한 불닭 뷔페가 열렸고 참가자들은 옥수수, 새우, 버섯, 베이컨 등 자신이 원하는 재료를 추가해 불닭볶음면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아이스크림 불닭, 불닭 오믈렛 등 이색 요리도 제공되어 큰 관심을 받았죠. 이 이벤트는 덴마크 언론은 물론 로이터와 같은 유럽 주요 언론사에서도 크게 보도되며 삼양식품의 불닭 브랜드 마케팅 전략이 주목받았습니다. 이처럼 불닭볶음면은 단순한 라면을 넘어 글로벌 매운맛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서 불닭볶음면은 이제 한국 매운맛의 상징이 되었고 매운맛을 이겨내려는 도전 정신이 K푸드를 즐기는 새로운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불닭볶음면은 특히 중독성 있는 매운 소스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응용되고 있는데요. 불닭볶음면을 활용한 파스타, 피자 등의 퓨전 요리도 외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으며 불닭볶음면 소스는 전 세계 요리사들 사이에서도 핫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불닭볶음면은 단순히 매운 라면을 넘어 전 세계인의 식탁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재창조되고 있죠. 하지만 불닭볶음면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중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불닭 위조 상품이 등장하고 있다는 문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K푸드와 K컬처 열풍 속에서 많은 한국 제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 불닭볶음면도 그 인기를 반영하듯이 위조 상품이 적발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정부와 기업들이 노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정품 불닭볶음면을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안전하게 제공하기 위한 관리가 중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불닭볶음면의 글로벌 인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불닭볶음면은 단순한 매운맛 라면을 넘어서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K-푸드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매운맛에 도전하는 열풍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네요. 여러분도 불닭볶음면을 한번 도전해보시고 그 매력에 빠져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K-푸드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